에세이 쓰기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게요. 에세이 쓰기. 자, 에세이 쓰기는 이렇게 하면 너무 쉽게 성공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, 자, 에세이, 에세이 쓰는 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. 에세이 어떻게 쓰는 거냐? 에세이 막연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너무나 쓰기 쉬운 거예요. 자, 에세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생각을 밝히는 겁니다. 자, 개인의 생각을 밝히는 거기 때문에 이 개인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없다? 정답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만의 정답을 딱 내려. 내려. 오른쪽으로 가라. 왼쪽으로 가라. 뒤로 가라. 앞으로 가라. 뭐 이런 식으로 명, 이 답을 내리는 거예요. 답을 내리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메시지를 주는 건데요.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독자를 명확히 해야 되는 겁니다. 누가 읽을지를 일단 타겟을 정확히 잡아야 돼요. 그런 다음에 이 타겟에게 두 번째로 어떤 메시지를 줄 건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. 타겟에게 어떤 메시지를 줄 건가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. 세 번째로는 뭐냐? 결과를 생각해 봐야 돼요. 자, 이런 메시지를 줬을 때 이런 효과들이 주어진다. 이 인과 구조를 생각해 봐야 돼. 메시지를 딱 주잖아. 주고 나서 결과가 뭔지 딱 생각해 가지고 이 메시지와 결과 사이의 인과 구조를 잘 생각해 가지고 이런 메시지를 던지면 이런 결과가 나온다. 이 구조를 좀 생각해야 돼요. 그래 가지고 뭐다? 독자를 잡고 메시지를 잡은 다음에 결과를 잡아가지고 이 구조를 잡는 거야. 그래서 타겟 독자가 누구다? 어떤 메시지 준다? 어떤 결과를 준다? 이렇게 딱 잡아가지고 이 구조를 잡은 상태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자료들을 수집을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목차를 뭐다? 주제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일관성 있게 쫙 잡아내는 거야. 주제문은 뭔데? 내가 하고자 하는 메시지야. 그 메시지를 중심으로 해서 일관성 있게 메시지를 잡는 거야. 그래가지고 원고를 쓰는 거예요. 그리고 이, 이 자, 이 자, 이걸 자, 목차는 전부 자료 수집으로 올라온 거거든. 독자, 그 독자가 누구다, 메시지가 뭐다, 결과가 뭐다, 이 삼 단 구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자료 수집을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확 올라온 게 목차란 말이야. 목차. 이 목차는 주제문으로부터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 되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제 원고를 쓰는 것이고, 이때 원고를 쓴답시고 에세이라고 한답시고 자기 이야기 막 적으면 안 됩니다. 왜? 자기 이야기를 막 적으면은 그 개인 생활이 좀 힘들어 하기 때문에 좀 자제를 좀 해주세요. 적당한 수준만 적어주세요. 많이 적으면은 골치 아픕니다. 골치 아프. 자기가 뭐 이런저런 뭐 엉뚱한 막 복잡한 이야기 막 적으면은 안 돼요. <laughs> 나 일상생활이 괴로워져 하기 때문에 적당 수준만 적어주고 이렇게 가야 돼요. 그렇게 해서 쓰면은 에세이가 완성이 됩니다. 에세이 쓰기 같은 경우도 충분히 여러분들 쉽게 할 수 있죠. 우리 수강생 중에도 에세이를 쓴 분들이 있습니다. 저 역시도 에세이 쓸, 에세이를 쓴 바 있죠. 충분히 쓸 수 있다. 그리고 너무 쉽게 쓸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정리해보면 뭐다? 독자 정하고 메시지 잡고 결과 잡고 이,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자료 수집해주고 그 다음에 목차 잡아가지고 원고를 써주면 된다. 자기 이야기는 일정 정도만 적어주라. 왜? 너무 많이 적으면 일상생활이 피곤하다. 자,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이야기는 또 우리 연구소에서 나누도록 하죠. 고맙습니다. 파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